Triangle, three sides. 1, 2, 3. Find a circle.
아이씨. 오이구, 앉았어, 그랬다. 응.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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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그렇지. 하나, 둘. 옳지. 앉았다. 오, 오, 잘했네. 어이구, 주이 잘했네. <laughs>
알죠. 응. 뭔 만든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마마 만든 거야, 어제.
도연아, 가자.
아직 나도 같이 가야지.
여러분 good morning! 지금 눈 뜨자마자 도연이가 밖에 나가자고 해서 동네 한 바퀴 도는 중이고요. 도연이는 여기 집 근처에 daycare 같은 곳이 있거든요. 한 달 정도만 daycare를 잠깐 보낼까 생각 중이에요. 9월 달부터 또 도연이 하던 수업 일주일에 3번으로 늘어서 9월부터 또 시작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몸이 조금 체력이 많이 딸려서 오늘도 이따 오후에 산부인과에 검사를 제가 좀 받으러 가요. 몸이 조금 많이 안 좋아서 집에 데리고 있으면 저도 힘들고 도연이도 힘들고, 그리고 저는 저대로 몸이 안 좋은데 이렇게 마음처럼 엄마 못 안아줘.
엄마 그거 안 놔줘.
미안해 도연아. 엄마가 아파서 못 안아줘. 이따 집에 가서 꼭 안아줄게. 그 대신.
안녕.
도연이 안경 줄까? 아, 요렇게 됐다.
왜?
엄마 도연이랑 손잡고 걷고 있지.
하이.
<laughs> 안 들려 저기 오빠야.
아빠 이거 봐.
응. 저저. 오늘은 제가 산부인과를 좀 다녀오느라고 아까 오후에 병원 다녀왔는데 다행히도 크게 아픈 곳은 없고요. 전 좀 자궁 쪽에 문제가 있는 줄 알고 되게 걱정 많이 했거든요. 혹시나 수술 같은 거 하면 어떡하지? 그 대신 조금 휴식을 취하라고 하네요. 그리고 지금 제 주변에 있는 분들도 많이 걱정해 주시고 그러셨는데 다행히도 많이 아프지는 않았네요.
며칠 전부터 우리 주이가 이제 스스로 앉기 시작했어요. 지금 조금 불안하기는 하지만 아치, 아이쿠, 아, 이제 앉기 시작했지, 우리 주이가. 아차. 도연이 아직 자고 있고요. 이제 좀 깰 시간이 돼서 깨워야 될 것 같아요. 저 엄마 꼭 안아줄까? 엄마를 꼭 안으시오. 아이고.
지금
쥐 엄청 빠르다, 도연아. 어우, 빨라. 언니 머리 잡아당기는 거 아니야, 김주희. 언니 아야하잖아. No. 언니 아야해. 엄마가 혼내줬어, 주희. 도연이 아야할까봐 혼내줬어.
그냥
언니 아프대. 아우, 언니 아파. <laughs> 아우, 아우. 아, 언니 아파. 김주희 그만. 장난 그만, 언니 아프대.
도연이 이거 보세요.
<laughs>
내가
어?
아닌데?
이거 봐, 콩순이 여기 있잖아, 도연아.
야오야, 야오야. 아이고, 우리 도연이는 가만히 있질 않네.
아. 짜잔! <laughs> 도망간다. 지금 쌍둥이 언니네 놀러 왔어요. 놀러 와서 오랜만에 여기 아주 우리 sister들 다 모였는데 모이다 보니까 다 여자아이들이네요. 오늘은 태연이도.
너 이제 다 먹었어? 어. 여러분 good morning. 아, 오늘은 도연이가 첫 유치원에 가는 날인데요. 그래서 제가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일단 한 달만 보내기로 했거든요. 그동안 제가 좀 몸을 좀 추스리고 한 달 이후에 이제 도연이 저랑 같이 듣는 수업 같이 다닐 건데 글쎄 뭐 조금 설레기도 하면서 좀 걱정 반, 불안감 반. 주희야, 왜 그래? 학교 가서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친구들이랑 싸우지 마.
The way you glanced at me, yes, I remember.
같이.
엄마는 뭐해?
I remember when we caught a shooting star, yes, I remember.
엄마는 도연이 오는 거 기다리고 있을게, 집에서. 도연이 학교 끝나면 엄마가 학교 앞으로 갈게. 다 끝나고 나면 엄마가 도연이 꼭 안아줄게요.
I remember all the things that we shared and the promise we made, just you and I.
알겠지?
I remember all the laughter we shared, all the wishes we made upon the roof that dawn.
피피 마려우면 선생님한테 피피 마렵다고 꼭 얘기해. 이뻐.
Do you remember when we were dancing in the rain in that December?
기다려, 도연아. 선생님 문 열어주실 거야.
And I remember when my father thought you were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연이 왔어요.
네.
예, 예. 예, 걱정 마세요.
인사.
I remember
지금 막 들어가네. <laughs>
도연아, 엄마 인사.
all the things that we shared and the promise we
선생님이 애 기저귀 갈려 그러나.
네네.
그래요?
made, just you and I.
네, 네.
I remember all the laughter we shared, all the wishes we made upon the roof that dawn.
잘 잤을 거야. <laughs> 잘 자고. 조심해. 도연이 이제 조금 있으면 daycare에서 돌아올 시간인데요. <laughs> 계속 시계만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잘 적응하고 있을까? 엄마는 찾지를 않을까? 울지는 않을까? 걱정이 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아까 전에 유치원 앞에서도 본인이 스스로 똑똑똑 노크하고 문 열리자마자 뒤도 안 돌아보고 가더라고요. 저는 도연아, 엄마한테 인사하고 가야지 그런데 엄마는 쳐다도 안 보고 그냥 쌩 하고 들어가더라고요. 그래, 적응은 잘 하겠거니 하고는 있는데 아, 피피는 혹시 옷에다가 싸지 않았을까. 아무튼 좀 걱정이 많아요. 주희야, 주희야, 이쁘니. 집에 돌아와서 주위를 보는데 되게 오랫동안 주위를 보고 있었거든요. 보면서 생각이 든 게 내가 오랫동안 이렇게 주위를 본 적이 있나? <laughs> 항상 도연이 눈치를 보면서 주위를 보거나 안거나 이뻐하거나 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원 없이 그냥 많이 이뻐해 준 것 같아요. 아, 그치 주희야. 엄마가 뽀뽀 많이 해줬지.
그래서 이 시간을 잘 활용을 해서 도연이한테는 좀 배움의 시간, 주이한테는 엄마한테 사랑받는 시간, 또 제 자신한테는 좀 재충전의 시간?
One day you sent away bell sounds to kiss a girl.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랄랄랄랄랄랄라.
When rainbow's over you kiss, no one needs to know. It's like a dream I dream it about for you, for you.
옳자.
Oh oh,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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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bright moonlight, only one that I take from starlight.
픽업하러 가는 길이에요. 첫 daycare 생활을 잘했을지 너무너무 기대되는데요.
Night tonight it's gonna be a sleepless night.
무슨 말을 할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재밌게 놀았어? 왜 울어?
얼마나 활동적인지
엄청 그래요. 정말 에너자이저.
제목을 안 해. 놀기만 해.
엄마, 내가 엄마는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엄마 얼마나 찾았는지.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인사해요. 안녕히 가세요. 아, 인사.
엄마,
네.
고개,
네, 학교 재밌었어?
엄마 이거 가봐.
가봐. 자. <laughs> 학교에서 잠은 안 자, 수업하면 논다고만 해. <laughs> 자는 애들 밟고 다녀. 아예 세목 내목을 하고 다녔다고 하네요, 우리 도연이가. 역시 엄마를 실망시키지 않아.
이거 봤지? 엉망이었어.
집이 엉망이 됐어? 괜찮아. 이 안에 넣으면 돼. 학교 어땠어?
학교는 친구들 많았어.
친구들 많았어? 도연이 피피 마려울 때 선생님한테 피피 마려워야 했어? 똥은 쌌어?
똥 안 쌌어.
똥 안 쌌어. 피피만 했어. 도연이 왜 코 안 잤어? 그럼 여기서 지금 누워서 코 잘까 잠깐? 잘 자, 이쁜이. 아유 피곤해.
학교에도 친구들 물어가지고 왔다.
그냥 친구들이랑 많이 놀고 왔어?
또 물어가지고 왔다 친구야.
블럭 가져왔어?
응, 응.
그래서 친구랑 블럭 가지고 놀았구나.
응, 응.
재밌었어?
응.
낯설어서 그랬는지 어쩐지 낮잠을 안 잤다고 하네요. 마냥 씩씩하기만 한 줄 알았는데 도연이도 아직도 애네요. 도연이도 아직도 애예요, 애.